지옥탈출 프로젝트 헬조선독립군 시작합니다.
기레기 난타 프로그램 헬조선 기레기입니다.
예!
와.
<laughs>
<laughs> 본방송 시작하는 거죠, 이제.
오늘부터 이제 본방송이고 두 번째네요. 오늘 헬기가.
네, 헬기 두 번째입니다.
들어봤어요?
헬조선. 예?
들어봤어요?
네, 들어봤습니다.
진짜로?
네. 다는 아니고요.
다시 안 듣는다는 걸로 소문났던데.
네, 제가 <laughs> 모니터링 하지 않는 걸로 조금 더 고품격의 이런 방송을 만들기 위해 모니터링을 잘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있었습니다. 어제 과음을 해가지고 초췌합니다 지금.
초점이 살짝 이렇게 흐릿하신 거.
네. 안경도 바꾸는데.
아, 진짜요?
예, 안경 자다가 부러져가지고.
그렇네요.
<laughs>
술 드시고 주무시다 그러신 건 아니죠?
예, 예, 예.
아, 그러신 건가요?
중국집에는 안 갔고 그냥 주점에 갔습니다.
네. 아, 주점에요. 저도 오늘 중국집을 간 건 아닌데 점심에 냉면집을 가가지고 냉면을 하나 시켰어요.
예, 예, 예,
아빠랑 엄마랑 세연이랑 저랑 넷이 갔는데, 근데 좀 심심한 것 같아서 손만두를 하나 추가로 시켰거든요.
예. 4개, 4개 들어있는, 6개 든.
아니, 6개 들어있는. 근데 간장을 한 종지를 주더라고요.
왜 그래요? 4명인데?
네, 그래서 저도 하나 칼럼 하나 쓸까 하다가, 근데 칼럼 쓰지 않는 거는 넷이서 충분히 찍어 먹고 퍼먹고 했는데 남더라고요, 간장이.
<laughs>
아, 4개 났으면 좀 과유불급이겠다.
가족이라서 하나만 줬나?
그렇게 보였나 봐요. 단란해 보였나 봐요. 근데 며칠 전에 그 조선일보 한현우 주말뉴스 부장님께서는 그 단란해 보이지 않으셨는지 두 당,
예, 예. 네. 하나씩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런데 2인당 한 명씩 줬다.
예, 네, 그렇죠.
이렇게 주장을 했죠, 주장.
예. 그래가지고 거기 다신 가지 않을 생각이다. 매우 불쾌했다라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글들을 좀 많이 쓰셨더라고요. 자기가 음식을 주문했는데 음식이 나왔을 때 왜 나는 감사하다 이야기해야 되고 먹은 만큼 돈을 냈는데도 왜 고맙습니다라고 말을 하고 나와야 되는 이상한 도시에 살고 있다라는 이상한 칼럼을 쓰셨어요. 그러면 완전 갑질을 하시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제목이 간장 두 종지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여기에 자기가 사설 칼럼란에 쓴 것 같은데 그 두 종지를 못 받았다는 얘기라 쓰지 않았어요? 못 먹었다.
네, 그렇죠.
뭐.
다시 줬다는 얘기는 없었죠.
예. 근데 이제 그 미디어 오늘에서 직접 그 <laughs> 식당을 가가지고 취재를 해봤는데 주문한 거를 준 거예요.
네, 그렇죠.
간장 종지 하나씩을 다 주면서 원래는 인당 하나입니다. 딱 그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준 거는 사실이고.
예, 예.
예.
간장종지를 다시 주면서 원래는 2인당 1명인데 하면서 이제 두 당 하나씩 줬다라는 거죠.
네네. 예. 다 줬다는 거죠.
예, 결국에는.
결국은 간장종지를 받아서 먹었다는 거지.
받은 거죠. 도장도 더 찍고요. 쿠폰 도장.
그 쿠폰도 <laughs> 그것도 받아왔다는데, 근데 그거를 그 허위 보도죠, 저것도?
예, 받아냈고. 사실 허위 보도죠. 칼럼이라고 주장을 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도 가장 큰 수익을 내고 있는 조선일보라는 언론사에서 그 개인의 이런 거짓된 화를 쏟아부어서 여기 중식당이 피해를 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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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더 잘 될 것 같긴 한데.
잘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네.
<laughs>
근데 이분이, 이 주인분이 조선일보 구독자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니까요.
네.
좀 많이 씁쓸해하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네.
간장 그 그릇도 더 구입하셨다고 해요, 이번에.
1인당 하나씩 주려고.
예.
그래서 누가 이거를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이 사람이 이제 주말 마감에 갑자기 쓴 것 같아요. 쓸 게 없으니까 저걸로 채워놓은 것 같은데 어느 패친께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일기는 일기장에 쓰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쵸.
12월 5일 총궐기 현장을 생생하게 기록하는 스마트폰 기자단을 모집합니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주권방송 스마트폰 기자단이 되세요.
자세한 내용은 주권방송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그래서 오늘 기레기 난타 프로그램의 주제 종편을 한번 샅샅이 파헤쳐보자를 좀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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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시다.
그래서 지난 24일 민언련에서 국정화 관련 종편 시사 토크 프로그램을 모니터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네,
그 10월부터 한 달간 종편 프로그램을 모니터한 건데 이 보고서 전반 내용을 보면은 종편들이 지금 역사교과서 국정화 이슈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그런데 다루는 건 좋은데 출연진 중 국정화에 대해서 긍정 옹호하는 발언자는 79.6%, 하지만 부정 비판 발언자는 고작 5.2%, 그리고 판단 불가 발언자는 15.2%로 전반적으로 매우 옹호하는 쪽에 편파적으로 패널이 좀 구성돼 있는 이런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고, 옹호하는 사람들이 비판하는 이런 발언을 할 때에는 전혀 상관없는 자막, 박근혜 대통령 그런 언급 잘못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밑에는 누구죠?
네,
그 새누리당 김무성이 박근혜 의원 칭찬했다라는 그 자막을 걸고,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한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김무성,
이거 방송을 만드는 사람들인지 아첨을 위해 방송을 이용하는 사람들인지, 예, 그런 보도들이 요즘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방송사마다 자기 색깔이 있을 수 있어요.
네네.
어떤 논조가 있을 수 있고, 언론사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죠. 네.
정부 여당을 지지할 수도 있고 반대할 수도 있고.
뭐 노무현 대통령, 뭐 김대중 대통령을 싫어할 수도 있고 좋아할 수도 있고.
네.
그런데 이제 그거는 합당한 논리를 가지고 합당한 입장에서 이성적으로 풀면 된단 말이죠.
네네.
최소한 언론사라면.
그러니까 논리는 있어야죠.
예. 근데 지금 이게 그게 아니라 아예 이제 허위, 왜곡, 조작, 그 다음에 막말까지 쏟아내고 있는 것 자체가 이제 문제라고 보는 거죠. 이제 그 여러 가지 천태만상을 한번 얘기 한번 해보죠. 어떤 게 나왔는지.
네.
예. 자, 우선 먼저 TV조선 틀면 이 사람들이 주로 많이 나와요. 엄성섭, 정혜진 앵커 진행자들입니다.
네네.
이 사람들이 막말하기로 유명해요. 그래서 예전에 한국일보 기자들 보고 쓰레기 뭐 이렇게 했다가 사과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민주노총 예전에 재작년인가 이거 압수수색 막 시도하려고 할 때 그 철도노조 이제 조합원 잡는다고 할 때 거의 뭐 생중계를 하면서 거기 무슨 게임 하듯이 이제 말을 했다는 논란이 있었던 그런 사람인데, 국정화 관련해서 얘기하다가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네네. 네.
아버지가 친일 행적을 했든 안 했든, 그럼 친일 행적했으면 뭐 어떻게 하라고요? 아버지가 친일적인 행적을 한 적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 우리나라 36년 동안 식민지 기간 동안 전 국민 다 그럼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 우린 뭐 다 기태인가? 이렇게 발언했죠.
그 엄성섭 씨 못지않게 정혜진 씨도 그런 발언을 했었었는데 그 한홍구 교수님에 대해서 이분이 왜 한국에 있는지 모르겠다.
네.
차라리 북한으로 가시는 게 더 어울리지 않나 이런 이야기, 개인에 대한 폄하를 앵커가 방송에서 좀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네. 거의 뭐 일베 수준이죠.
그쪽은 일베에서 나오는 발언들이죠.
이게 하여튼 그 국가에서 배정한 채널을 사용하는 사용자거든요.
네.
채널 사용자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죠.
네.
또 TV조선 장성민 시사탱크의 장성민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람은 국정화를 반대한다는 논리예요. 아, 이상하게.
네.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왜 분노하면서 왜 안 일어나냐.
네.
다 친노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이어지는지 잘 모르겠는데 결국은 국정화를 반대하지만 친노 때문에 그렇다.
저도요.
정치적 책임을 다 이쪽으로 넘기는 이런 논조를 좀 보이게 있네요.
네, 그리고 이 종편들의 막말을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도 아주 극과 극의 평가를 하면서 거기서도 또 막말이 계속되고 있는데 여기 뭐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은 찬양 일색이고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은 뭐 폄훼하기 급급한 모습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TV조선의 시사탱크 패널인 여상원 씨가 한 말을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이후 역사를 바로잡고 우리가 이렇게 먹고 살게 되고 민주화를 이뤄낸 게 중요한 거다 이런 말을 했다 하네요. 민주화가 뭐 때문에 늦어졌는데. <laughs>
네네. 근데 그 이어서 그 다른 패널이 있어요. 이제 전광훈 씨라고 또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이 그 시사탱크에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은 그냥 뒤에 있는 대통령과 전혀 다릅니다. 국가를 시작하신 분이고 설계하신 분이고 만드신 분입니다. 오늘의 우리가 이 존재하는 과정 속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절대적인 분이죠. 이승만 대통령의 가장 큰 위대함은 뭐냐? 자기가 만든 나라를 포기하고 다시 청와대에서 나오게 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4.19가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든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아우, 제가 역사를 잘못 배웠나 봐요.
<laughs>
4.19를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어준 거네요.
네, 그러니까 4.19 혁명 유도설 뭐 이런 거죠. 네.
일부러 유도했다.
<laughs> 그래서 위대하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쫓겨나서 민주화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애초에
쫓아내는 과정, 쫓아내는 승리, 이게 민주화로 한 걸음 전진하게 만든 과정이었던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승만에 대한 잘못된 이 인식들을 또 우리 헬조선 독립군에서 파헤칠 예정이시라고.
네. 그렇죠. 네, 우리가 목요일마다 이제 역사 문제를 다루게 되는데, 이번 주 목요일 첫 그 역사 이야기 주제가 이승만 편입니다.
네.
그래서 제목 이렇게 달아봤어요.
기대됩니다.
벌거벗은 국부님. 그리고 그 안에 뭐 몇 가지 주제를 보면 친일파 이승만 이런 주제도 있고, 뭐 여자 문제, 돈 문제, 뭐 하여튼 많습니다. 다음 방송을 한번 들어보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들의 그런 막말은 독재와 쿠데타를 또 미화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도 하는데, 쾌도난마 패널 이진곤 씨에 의하면 쿠데타는 그 자체로 쿠데타이지만 그 이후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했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고 어떤 비전을 가졌고 그 이후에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이것까지 다 봐야 한다고 했는데,
네. 종합적으로 보면 훌륭한 분이라는 기운이 느껴진다 이런 주장이겠네요.
그쵸.
네.
잘 쿠데타를 살펴보면 <laughs> 그런 기운이 느껴질까요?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박정희 대통령이야말로 일본을 능가하는 일본과 맞먹는 나라를 만든 그 길을 한 분입니다. 일본을 극복한 분이에요. 그럼 친일도 기술하고 그 길도 같이 기술하자 이거예요.
네. 누가 얘기했지 이거?
일본을 이거는 뭐 이하원의 시사큐의 패널 조갑제 씨가 이야기했는데 그 길을 하셨던 분이시라 하네요. 그래서 이름도 그렇게.
그래요. 또 이런 얘기도 있네요. 그 쾌도난마의 이영작 패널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DJ는 일본에 망명을 할 정도로 친일이었습니다.
유신 정권 당시에 일본으로 망명해 계시다가 납치당해 돌아오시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이승만 대통령은 아마 가장 반일적인 대통령이었을 거예요. 아주 철저한 반일주의였단 말이에요. 자, 뭐 하여튼 이건 목요일 날 봅시다.
아, 예. 막 이렇게 뭔가 막 말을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입이 근질근질하네요.
<laughs> 목요일 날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두 대통령, 네 대통령에 대한 평가도 극명하게 갈리는데 저는 요즘 그 국정교과서에 좀 사활을 걸어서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종편을 안 보기 때문에 가끔 이거 비판하는 거 자료를 활용하려고 사람들이 SNS에 많이 그렇게 뭐 캡처를 떠가지고 한 장면 한 장면 보는데 보기 어렵더라고요.
예. 네, 네, 네.
현행 국사 교과서를 변태 교과서, 그래서 이 교과서를 배우면 패륜아가 된다고 이런 심한 막말을 쏟아내는데, 그럼 이 교과서를 배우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은 패륜아고 배웠던 저도 패륜아라고 뭐 언어 폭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노무현 김대중 그 시기 때 역사 공부를 했어요?
그렇죠. 저는 그 시기에.
그 시기가 고등학생이었나?
네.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일 때 2학년, 2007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됐죠.
예, 예,
제가 2009년에 대학을 갔으니까 예, 그 시기죠.
예. 패륜적인 교과서로 배운 거네.
예, 저는 패륜아인가 봅니다.
<laughs> 예.
오늘도 부모님 용돈을 드리고 왔는데.
그래서 이 사람들이 좀 그 뭐 혼이 비정상인데 그 얘기가 여기도 나옵니다.
<laughs>
한번 소개를 할게요.
네.
TV조선 시사Q 유근일 패널. 유근일은 조선일보의 그 논설 쓰는 사람인가요? 뭐 그렇죠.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네요.
네네.
고등학생들은 미성년자입니다. 그들의 영혼을 도둑질해서는 안 돼요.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끔 공정한 자료를 줘야 합니다. 검인정을 만들려고 했던 것은 자율적으로 만들려고 했던 건데 그 자율의 공간을 편향된 교과서들이 전부 독차지를 해버렸어요. 시장이 왜곡되고 독과점 상태가 된 겁니다. 그럴 때는 시장이 왜곡이 되면 국가가 개입을 해요. 시장의 공정성을 회복해줘야 합니다. 국가의 힘으로 그런 의미에서 불가피하게, 물론 국정이라는 방식이 이상적인 방식은 아닙니다. 나는 그건 인정을 해요. 되도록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이건 비상시국입니다. 비정상시국이라고 들리는 것 같네.
국정 교과서를 하려는 게 비상시국 아닌가요?
비상시국입니다. 네, 그렇죠. 내버려두면 애들의 영혼이 전부 도둑질 당할 것이다.
네.
이런 얘기를 또 했네요. 그 안에 또 그 앞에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교과서 8종을 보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전태일은 물론 중요하죠. 전태일 열사가 들어가면 당연히 이병철, 정주영 이런 기업인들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것도 빠져있다 이렇게 불평을 늘어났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언급되었던 조갑제 씨도 반국가적인 이런 이념에 기초한 현재 역사 교과서로 학생들이 배우면 이것은 계급혁명의 전사들을 키워내는 것이다.
예.
훌륭한 건데요?
네, 아주 자극적이에요.
<laughs> 그리고 변태적인 교과서다. 이것으로 배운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이 되느냐. 잘못하면 반역자가 된다.
야,
아니면 패륜아가 된다.
반역자 아니면 패륜아, 둘 다 나쁜 거잖아. 둘 다 뭐 어떤 이 사람들 보기에는 뭐 잘 될 리가 없네. 이 교과서를 배우면.
그쵸.
예. 자, 보면 이제 프레임이 좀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행 교과서는 변태적이다. 아예 그냥 지금 시중에 돌아다니는 그리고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서는 다 변태적이라는 거예요. 그런 정도로 편파적이다. 그러니까
국가가.
왜곡돼 있으니까 국가가 개입을 해가지고 이제 균형을 맞춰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논리를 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지 않으면 학생들이 다 이제 이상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팩트나 논리가 상당히 빈약하지 않습니까? 국정교과서는 거의 국민의 다수가 반대하고 있고 그 허점들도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팩트라던가 이런 중심보다는 막말을 쏟아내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극적으로.
네. 자극적인 단어. 예, 예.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종합편성 채널이라 함은 어떻게 보면은 기본 채널 아닙니까?
네, 네.
이런 곳에서 이렇게 막말을 쏟아내는 것은 제재를 좀 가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예, 이거 제재할 방법이 좀 없는가?
그렇죠. 법적으로는 한 두 가지 정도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그 방송통신 그 심의위원회에서 심의 조치를 한단 말이죠.
네네.
어떤 뭐 방송이 좀 편향되어 있다, 뭐 하거나 뭐 어떤 피해를 줬다, 뭐 이런 거 있으면 심의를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제 제재를 내려요. 제재의 뭐 수준은 다 다르죠.
네.
뭐 징계, 뭐 그다음에 뭐 어떤 뭐 주의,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심의 조치를 내린 게 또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재심사 해가지고 승인을 안 내주는 방식이 있죠.
정지. 네.
방송 사업자를 완전히 취소해가지고 채널을 회수하는 거예요. 그런 이제 재승인 절차, 이 두 가지가 이제 지금 현재 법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그런 걸로 보이는데요. 재승인이 2014년 작년에 이제 이루어진 거예요. 종편 3사에 대해서 3년의 조건부 재승인을 결정한 거예요. 그 언제까지야? 2014년에 했으니까 14, 15, 16.
17년.
그지? 17년에 이제 뭐 재심사를 하게 되겠죠. 아니면 16년 말에 하든가.
네.
근데 이제 조건부 승인 내용이 뭐냐면 6개월에 한 번씩 방송의 공적 책임 및 공정성 확보 방안, 콘텐츠 투자, 재방송 비율, 외주 제작 프로그램 편성 비율, 조화로운 편성 등은 사업계획 이행 실적을 이제 점검하겠다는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점검해가지고 뭐 조건이 안 맞으면 조건부 승인을 철회할 수도 있다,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이제 실적을 딱 보니까 TV조선이 공적 책임 및 공정성 확보 방안 부분에 대해서 이 분야에서 막말, 편파 방송, 오보 이런 게 2013년보다 3.3배가 늘어났고 JTBC는 2.3배, 채널 A는 2.1배 그러니까 증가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쵸. 공정성도 이렇게 부족한데 사실은 그 사업 계획 이행 실적도 낙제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지난 7월에 JTBC와 TV조선, 채널A 등은 콘텐츠 투자와 재방 비율 등의 재승인 조건을 지키지 않아서 시정명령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심의를 하면 뭐 하겠습니까? 이들이 심의를 계속 어기는 거는 뭔가 믿을 만한 백이 있다라는 거죠. 심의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벌점이 아무리 쌓여도 재승인에 탈락하지 않을 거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인데 실제로 작년에 재승인 심사 당시에 심사 기준과 심사위원 모두 종편에 유리하게 편제가 돼가지고 사실상 그 결과를 정해놓고 재승인을 한다고 이런 결과를 정해놓고 이 채점이 들어간 것은 아니냐라는 좀 의혹을 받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게 재승인 조건 중에 뭐가 있냐면 이게 지금 채널을 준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편성 비율이 있다고. 그러니까 보도 몇 프로, 그다음에 뭐 드라마 같은 뭐 예능 뭐 이런 거 몇 프로 뭐 이런 식의 또 재방송 비율 뭐 이렇게 해서 이 비율을 딱 정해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비율을 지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네네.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네.
드라마도 제작해야 되니까 쉽지 않단 말이지. 근데 특히 이제 종편들은 돈에 허덕허덕 한단 말이에요, 실제로.
네. 네, 힘들어한다고. <laughs>
그러니까 그 편성 비율을 지키기가 어려워. 그러면 사업자를 내놔야지.
네. 그쵸.
능력이 안 되면. 근데 그 조건에 부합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재승인이 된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제 그 구조를 딱 보니까 채점은 그냥 채점이야. 아, 이건 뭐 몇 점, 몇 점, 몇 점. 근데 어떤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승인을
못 받는.
무조건 취소되는 게 아니라 승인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할 수도 있고.
그 권한이 그 재승인 그 심사하는 그 위원들한테 전적으로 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뭐 TV조선 종편을 좋아하는 사람 인사로 딱 채워지면 점수가 개판이라도 이 기준에 부합하지 않더라도 승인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네.
그런 구조라는 거예요.
네.
또 하나 이제 출연자들도 이제 막말해도 뭐 책임지는 게 없죠.
그쵸.
주의 경고 뭐 이 정도 끝나는 거고 이쪽 방송에서 이렇게 경고 받았다가 저쪽 방송으로 가서 또 진행하고 이런 식의 행태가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참 작년에 그 재승인이 2014년에 됐었는데 그때 이후로는 더욱더 이런 막말 방송 이런 게 노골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독재가 정당하다는 말이 버젓이 전파를 타고 친일이 뭐가 어때라는 이런 발언을 하면서 최소한의 부끄러움도 없는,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을 매체에서 하고 있다라는 게 참 한숨 나오는 현실인 것 같고, 또 이러한 언론은 결국에 이제 보는 국민들을 조금 더 무기력하게 만들고 폭력과 좀 폭언을 조장시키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들고 있습니다.
예. 이게 2013년에 재승인 받아가지고 2017년까지 기간이 되는 건가? 그죠? 2014년, 15년, 16년.
15, 16년 말에나 그럼 다시 하나요?
재승인 되겠네요.
<laughs> 네네.
대선까지 일단은 <laughs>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재승인 시킬 것 같아요.
네네.
자, 이 조갑제 씨의 화법으로 저희가 지금 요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작년에 이제 12월 9일인가 익산에서 신인미 황선 토크 콘서트 할 때 오모군이 폭탄 테러를 했잖아요.
네. 네. 네네.
이 경우를 보면 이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종편에 이제 지상낙원 보도를 보고 화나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네.
그죠? 테러를 그렇게 저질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갑제식 화법으로 종편을 본 사람들이 어떤 학생들이 되냐? 잘못하면 <laughs> 테러리스트가 된다. 아니면 패륜아가 된다. 이런 논리로 저희가 또 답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종편은 지금 말한 것처럼 법이 정한 기준에 미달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또 다 우리 세금으로 방영되는 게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 세금으로 전파를 타고 이러한 막말들이 방송이 되는 것 자체가 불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합법적 방송을 위해서는 앵커의 직업을 떼시고 새로운 급부상하는 요새 직업 BJ로 가셔서 자신의 팬덤을 두고 방송을 하시는 것이 훨씬 모습에 맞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요즘에는 그 공권력도 마찬가지지만 공권력도 이제 사병처럼 부리잖아요.
그쵸.
국가의 안전, 국민의 안녕 이것을 보장하는 게 아니라 정권의 안위가 최우선 이제 임무가 돼 있어서 사병처럼 부린단 말이죠. 그리고 이 방송도 종편도 이게 국가의 소유고 국민의 소유의 그 채널 자체는 그거를 임대를 준 거거든.
네. 네.
근데 그 임대를 받은 방송사들이 정권의 홍위병 역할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더 이상 이런 공적인 기능을 할 수 없는 방송들이다. 이런 것이 우리 국민들의 의견이죠. 그래서 방송을 정하고 싶으면 아프리카 TV 있잖아요.
네네.
거기 가서 하면 돼요.
근데 아프리카 TV도 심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는 그 벗지만 하면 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이것으로 종편을 샅샅이 파헤쳐 봤는데요.
네.
어떻게 많이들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방송에 대한 평가는 홈페이지나 아니면은 그 팟빵 거기 밑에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그 전체 방송은 헬조선 독립군이고 그 안에 여러 코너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기레기를 전문으로 분석하는 그런 코너로 헬조선 기레기라는 코너였죠.
네네. 네.
그래서 이 다양한 코너가 이제 배치가 되는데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팟빵에 구독하기를 많이 눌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 써주시고 평가 이렇게 내려주시고 그러면 순위가 쭉 올라갑니다.
네네.
순위가 많이 올라가야 또 많은 분들이 볼 수 있죠.
좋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 보시면 그 주권방송 그 홈페이지 보시면 제가 이제 영상을 다 올려놓습니다.
네.
그래서 그 유튜브 영상인데 거기도 구독자로 신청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방송 볼 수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그 의견은 자유롭게 민주주의 국가니까요.
네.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기레기 난타 프로그램 헬조선 기레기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장교가 대통령이 되는 나라, 친일파 후손이 큰 소리치는 나라, 반역과 매국의 쓰레기 모두 걷어내고 자주의 깃발 높이 당당하게 yeah. 미국 놈 밀어내고 일본 놈 이어내고 남과 북 손 맞잡고 통일한 그날, 양키놈 양수대저 쪽팔이 쪽팔려해 비로소 민족 자존 세워내겠네.
이완용, 박제순,
권중현,
이지용,
이근택, 송병준,
박영효,
김윤식,
이주회, 이두황,
구범선,
이진호,
김태석, 김덕기,
전봉덕,
김석원,
정훈, 최남선,
김활란,
이인직,
이광수, 김동인,
주요한,
김동환,
모윤숙, 유치진,
홍난파.
현재명,
김기창, 정춘수.
조선일보.